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청자 요청 야키소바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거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한번 보시고 따라해주세요. 일단은 야채 준비입니다. 피망, 양배추, 그리고 소세지인데 소세지 있으면 넣, 넣어도 되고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. 소세지 넣으면 맛있어요. 이렇게 준비하고 돼지고기. 돼지고기는 들어간 게 맛있어요, 확실히. 끝. 양배추, 피망, 당근, 소세지, 돼지고기. 돼지고기는 삼겹살도 추천해요. 목살 아니면 얇은 거. 그리고 야키소바 면이 한국에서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, 몰라서 제가 일본에 있다 보니까 파는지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일단은 신라면 면으로, 신라면 집에 다 있잖아요. 신라면 면으로 준비를 했고, 그리고 이거는 우마소스라고 하는 건데 일본에서 뭐 야키소바 소스 아니면은 뭐 모제리코 우마소스, 그냥 우마소스인데 뭐 야키소바도 쓰고 여러 음 여러 가지 쓰는 소스인데 아마 한국에서 야키소바 소스랑 타코야키 소스는 팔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걸 사시면 돼, 소스는. 그리고 이제 볶을 건데 면을 삶을 거예요. 면은 한 이 분만 삶을게요. 이 분. 너무 많이 삶으면은 퍼져버리니까. 그리고 이거는 아깝잖아요. 버리지 마세요. 나, 나중에 쓸 때가 있어요. 이거는 나중 요리에 쓸 때가 있으니까 버리지 마시고 보관해주세요. 그리고 이 분을 맞춰주세요. 그동안 이제 이 분 지날 동안 빨리 볶아줄 거예요. 이 분 만에 모든 거 끝나야 돼요. 돼지고기, 그리고 소세지, 그리고 피망이랑 당근.
그리고 양배추. 기름이 좀 부족하시면 기름 넣으시면 돼요. 뭔가 볶다가 부족하면 기름 넣으시면 돼요. 이제 이 분 지났죠? 이 분 지났으면 면. 일단 여기다가 이제 야키소바 소스 아니면 오코노미야키 소스, 타코야키 소스 아무거나 드셔도 돼요. 넣어보면서 색깔 보면서 지금 이 정도, 이런 느낌? 한번 간 보고, 음, 좀 싱겁다 싶으면은 좀 더 넣어요. 다 된 것 같아. 야키소바 끝. 간단하죠, 엄청. 이게 한 오 분 만에 끝난 것 같네. 다 됐습니다. 엄청 간단해요, 야키소바. 재료만 있으면은 간단한 것 같아요. 음, 야키소바에 소세지가 진짜 잘 어울려요. 나중에 또 드시고 싶은 거 있으시면은 알려주세요. 댓글에 달아주세요. 제가 또 다시 한번 찾아뵐게요.